오늘의 망대. 마태복음 27장 32절에서 42절. 지나가는 자들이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이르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이르되 그가 남은 구원하였으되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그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리하면 우리가 믿겠노라. 죽음만 죽음을. 예수님은 능력을 행하고 그 능력을 보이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다. 예수는 죄인의 죄를 대속하시고 그를 믿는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다. 그 구원은 예수님을 모욕하고 희롱하는 자들의 말처럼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자신을 죽음으로부터 구원하는 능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다. 그의 죽음으로만 죽음에 잡힌 자들을 구원하시는 것이다. 주님의 절대 능력은 죽으심이다. 죽음으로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를 멸하신 것이다. 참 구원은 옛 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다. 옛 것의 죽음 체험이다.